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불가능을 뛰어넘어 최후의 승자가 된 사람들, 이기는 습관. 오늘은 15번째 습관입니다. 제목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가라 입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페이지 147페이지입니다. 물에 빠졌다고 해서 모두 죽는 건 아니라는 거야. 다시 물 밖으로 나오면 별다른 일이 생기지 않지. 물에 빠졌다고 해서 죽을 궁리를 할 게 아니라 살아나올 방법을 찾으면 돼. 이미 일어난 문제 때문에 괴로워하지 말고 찬찬히 해결 방법에 대해 생각해봐. 자, 여기 보시면 다시 물 밖으로 나오면 별다른 일이 생기지 않지. 그리고요, 이미 일어난 문제 때문에 괴로워하지 말고 찬찬히 해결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것. 그러니까 이미 일어난 문제 때문에는 괴로워하면 안 됩니다. 이미 지난 것은 지나간 대로 그냥 끝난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내가 어떻게 이 문제들을 해결해야 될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됩니다. 찬찬히 생각해 보면 돼요. 발생한 문제에 감정적으로 사로잡혀 있는 것만큼 인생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것도 없다. 저는 정말로 맞다고 생각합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물에 빠집니다. 발목을 잡힙니다. 예기치 않은 함정과 덫에 걸립니다. 그런데 거기에 감정적으로 사로잡혀 있으면 안 되겠죠. 148페이지. 문제를 해결하는 지혜는 좌절과 공포에 잡혀있는 시간을 단축시키는 것이다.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3주 동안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면 그 다음에는 이것을 3일로 단축시키고요. 그 다음에는 3시간으로, 최종적으로는 3분으로 단축시켜 버리는 거예요. 이는 불가능한 훈련이 아니다. 습관으로 만들어 놓으면 침착함을 빠르게 되찾게 되고 비로소 문제 해결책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습관으로 만들어 놓으면 된다. 어떤 거요? 문제를 해결하는 지혜는 좌절과 공포에 잡혀있는 시간을 뭐 하는 것? 단축시키는 것. 이거를 습관으로 만드는 것. 자, 위너들이 문제를 대하는 자세가 이제 세 가지가 나오거든요. 자, 위너들이 문제를 대하는 자세는 왜 다른가? 위너들의 에너지의 원천은 무엇인가? 그들의 시각은 평범한 사람들의 그것과는 완전히 다르다. 무엇보다도 다음의 세 가지 측면에서 다르다. 첫 번째입니다. 위너들은 문제를 결코 최종적인 상태라고 여기지 않습니다. 위너들은 문제를 볼 때 이건 바꿀 수 있어 라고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너들은 해법을 모색할 힘이 있어요. 반면에 자신의 문제를 불가역적인 최종적 상태라고 믿는 사람들은 운명에 순응하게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입니다. 위너들은 하나의 문제가 삶의 모든 영역에 영향을 끼치는 것을 허용하지 않는다. 별표를 3개 쳐놨습니다. 위너들은 하나의 문제가 삶의 모든 영역에 영향을 끼치는 것을 허용하지 않는 거예요. 삶의 한 부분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이를 너무 과대평가해서 안 된다. 일어난 문제를 너무 크게 받아들이면 두려움이 바이러스처럼 삶의 다른 부분으로 점점 퍼져나가게 되죠. 문제가 발생하면 침착하게 이를 격리시켜야 됩니다. 문제라는 바이러스에게 제압되지만 않으면 좋은 치료제를 곧 생각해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를 확대하지 않고요. 딱 그것만, 그리고요, 격리시키는 것 기억하시고요. 세 번째입니다. 위너들은 뭐 하지 않는다? 자책하지 않는다. 이것 또한 별표 3개 쳤습니다. 위너들은 문제를 성장을 위한 도전이자 기회라고 여깁니다. 반면에 자신의 능력 부족과 성격적 결함 때문에 문제가 생겼다고 자책하는 사람들은 무력감만 느끼게 되죠. 이런 상태에서 어떻게 신속하게 삶 전체를 획기적으로 바꿀 수 있겠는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문제를 자책하지 않는 것, 기억하세요. 149페이지에 위너들은 다음과 같은 무엇으로요? 자세, 자세 또는 태도 이런 것으로요, 문제를 대합니다. 자, 몇 가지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 문제를 바라보는 우리의 관점이 진짜 문제다. 문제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 문제를 바라보는 나의 시선, 나의 관점, 나의 생각이 진짜 문제입니다. 두 번째, 언제나 정면으로 맞서는 용기 있는 사람들에게 모든 문제는 가치 있는 무엇을 선물을 준다. 세 번째, 문제는 사람들로 하여금 인생을 확장할 기회를 준다. 이 문제라는 걸 통해서 내가 성장하고요. 내 인생이 확장되는 것이죠. 문제가 발생하면 기존의 익숙한 환경에서 벗어나야 해법을 찾을 수가 있겠죠. 이 과정에서 아주 멋진 이벤트들이 벌어집니다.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 삶의 진정한 의미라면 크고 작은 문제들은 이러한 성장의 계기가 되어줍니다. 네 번째, 부자가 되고자 하는 사람은 남들보다 더 많은 문제에 맞서야 됩니다. 마지막 줄에 문제와 더불어 성공적으로 살아가는 데에 에너지를 사용하는 것. 자, 다섯 번째입니다. 문제가 사라지기를 바라지 않는다. 문제에 맞서는 무엇이요? 태도를 통해 더 많은 능력을 갖추기를 바란다. 그래서 저는 바인더에 아이디어 노트에다가 여러 가지를 기록을 하는데요. 그 주제들마다 기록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태도와 자세에 대한 것들이 기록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태도와 자세에 관한 그런 아이디어가 떠오른다. 책을 보다가 또 신문을 보다가 또 생각을 하다가 누군가와 대화 가운데에 어떤 세미나 강의를 듣다가 이거는 태도와 자세에 대한 거야. 그러면 바인더에다가 아이디어 노트에다가 옮겨 적는 겁니다. 그 주제만 딱딱 모으는 거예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 바인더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한번 좀 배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저에게 댓글 남겨주시거나 한번 연락 주시면요. 상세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성공을 관리하는 일은 누구든 할 수가 있겠죠. 실패와 문제와 역경을 다루는 일은 아무나 하지 못합니다. 위너는 마음이 내키지 않을 때도 최고의 성과를 달성해낸다. 별이 두 개인데요. 하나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위너는 마음이 내키지 않는 그 순간에도 최고의 성과를 달성해내는 거죠. 이게 위너고요. 이게 프로입니다. 모든 성공은 상을 가져다 두고 모든 실패는 우리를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나무가 탄탄하게 성장하려면 햇빛도 필요하고요. 그에 또 상응해서 폭풍우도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좋은 것만 기대하지 마시고요. 나에게 찾아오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도요. 반드시 도움이 됩니다. 일곱째, 문제는 자신에게 숨겨져 있던 위대함을 발휘하게 만듭니다. 잠들어 있던 창의력을 일깨우고요. 이를 통해 창조적으로 행동하게 만듭니다. 여덟 번째, 모든 문제와 고통 뒤에는 금광이 숨겨져 있대요. 하지만 그 금광을 단 한 번도 발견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대다수겠죠. 아홉 번째, 집채만한 파도가 삶을 덮친 것처럼 느껴졌던 문제도 좀 멀리서 어떻게 해요? 좀 높은 곳에서 좀 더 긴 안목으로 바라보면 졸졸 흐르는 시냇물이었음을 깨닫게 된다. 참 의미심장한 메시지입니다. 자, 152페이지. 삶이 우리에게, 나에게 시그널을 보낼 때는 피해가려고 하지 말고 그 시그널, 그 신호에 내포된 교훈이 뭔지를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어느 누구도 자신에게 주어진 그 과제, 그 문제로부터 계속 도망 다닐 수만은 없습니다. 그 문제에 맞서야 된다라는 것. 자, 그래서 처음에는 작은 시그널이 다가오다가 이를 어떻게 해요? 무시하잖아요. 망치같이 육중한 시그널이 이번엔 닥쳐옵니다. 삶은 우리를 벌주지 않아요. 다만 우리를 뭐 할 뿐이다? 가르칠 뿐이다.
모든 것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간혹 그 의미를 한눈에 알아보기가 힘든 경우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어떤 특정한 시점에 자신의 시야를 가리는 베일을 벗게 되면 자신에게 뭐가 부족한지를 정말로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그러한 통찰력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155페이지요. 위너들은 말한다. 인생은 그렇기 때문에 사는 것이 아니다. 인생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는 것이다. 너무 멋지지 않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이 삶의 소중한 시간들을요, 살아내는 것입니다. 성공하고 싶은가? 위너가 되고 싶은가? 더 큰 문제들을 찾아 떠나라. 익숙함에서 벗어나 좀 도전적인 일들을 한번 행해보시는 오늘 하루 보내시면 어떨까요? 자, 이제 실천 연습 오늘은 4가지가 나오거든요. 첫 번째입니다. 오늘 어떤 문제가 등장할 경우에 어떻게 해요? 즉시, 즉시 그 문제 해결에 집중한다라는 것. 네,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두 번째입니다. 내가 이 문제를 겪는 첫 번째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을 스스로에게 분명히 합니다. 유사한 상황에서 성공적으로 행동한 본보기들을 찾아, 롤 모델들을 찾아 그들에게서 배우는 겁니다. 세 번째, 별표를 많이 쳐놨네요. 근본적인 문제는 문제를 바라보는 나의 시각이라는 사실을 이해한다. 이는 마치 팬케이크와도 같다. 모든 팬케이크에는요, 상대적으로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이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나는 자신에게 이렇게 묻는 거예요. 내 문제의 장점은 무엇일까? 그 문제를 바라보는 나의 시각이 문제였다는 것을 오늘 한번 깨달으시고 그 문제들을 돌파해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나는 사람들이 문제를 발판으로 성장한다는 사실을 안다. 따라서 나는 문제를 뭐하지 않는다? 피하지 않는다. 어떤 문제를 극복할 때마다 나는 다음에 맞설 중요한 도전을 찾아 나선다. 문제는 내게 일종의 뭐다? 스포츠다. 그래서 돌파해내시고요. 도전해내시고요. 그 다음 문제가 찾아와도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그래. 좋아. 한번 내가 이번에도 한번 넘어가 보겠어. 내가 한번 이번에도 이길래. 라는 이러한 자세들을 한번 실천해 보시면 어떨까요? 자, 오늘 벌써 15번째 습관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가라 라는 주제를 나눴는데요.
오늘 특별히 실천 연습 가운데 한 가지를 반드시 도전하시고요. 반드시 그것을 넘어서시는 하루 되시기를 응원드립니다. 만약 오늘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 15번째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은요, 첫 번째 영상부터 한번 차근차근 하나씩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30편까지 있거든요. 언제든지 다시 반복해서 어떠한 주제에 대해서 이건 정말 나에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 그 영상을 한 번만 보지 마시고요. 두 번, 세 번, 심지어 10번 이렇게 한번 보세요. 그리고 나에게 계속적으로 이런 메시지가 완벽하게 내 삶에 스며들게 하시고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 넘칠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이 영상을 듣고 또 한번 필기도 하시고 제대로 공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내가 직접 보도 셰퍼의 이기는 습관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불가능을 뛰어넘어 최후의 승자가 된 사람들 이기는 습관 오늘 15번째였습니다. 오늘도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변에도 많이 알려주시면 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